7레벨에 배우는 이상해꽃 기술인 솔라빔과 꽃잎댄스 중 어떤 기술이 더 좋은지 토론을 나누겠습니다. 솔라빔 입론해주세요.
솔라빔은 강력한 빛을 다발 발사해서 직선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상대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주는 광역 기술입니다. 사거리가 매우 길기에 후방에서 저격수처럼 안정적으로 상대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기술, 오브젝트 막타까지 노릴 수 있는 기술, 이것이 솔라빔입니다. 이상입니다.
반론 진행해주세요.
솔라빔은 기술 사용 전 delay가 깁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막타를 노릴 수 있다고 했는데 delay로 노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상대 포켓몬을 향할 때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오물폭탄을 이용해서 이속을 감속시키거나 아군 제어기에 맞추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만큼 제한적인 기술입니다.
상대 움직임을 예측하는 것이 전투의 기본 교양, 예측해서 잘 사용하면 됩니다.
교양은 무슨, 난이도가 높고 리스크가 크다는 겁니다.
뭐 포기하겠습니다.
뭐야, 패배 선언하시는 겁니까?
백도 선생님에게 교양 이해시키는 것 포기하겠습니다.
이보세요.
자, 다음 꽃잎댄스 입론해주세요.
꽃잎 댄스는 꽃잎을 주변에 흩뿌리며 자신의 이동 속도를 잠시 올려주고 범위 안에 있는 상대 포켓몬에게 지속해서 데미지를 주는 기술입니다. 또 상대 적중할 때마다 다른 기술의 대기 시간을 감소시키기에 기가드레인을 채용할 시 꾸준히 기가드레인을 사용하여 지속적인 체력 회복으로 끈질기게 전방에서 생존하게 만드는 낭만의 기술, 이것이 꽃잎 댄스입니다. 이상입니다.
반론 진행해주세요.
이상해꽃은 원거리 딜러인데 상대 진영으로 파고드는 기술이 어떻게 원거리 딜러의 기술인가요?
이상해꽃은 원거리 딜러가 아닙니다.
그럼 뭔가요?
탱크입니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꽃잎 댄스로 파고들어 밀어내는 힘은 밀탱크 쿠르기와 같은 파괴력입니다.
탱크처럼 파고 들어가도 체력이 많지 않기에 죽고 전투의 패배를 불러옵니다.
리스크를 감수하고 살아난다면 전투의 승리를 이끌고 외칠 수 있습니다. 캐리.
이 게임은 캐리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후방에서 딜을 넣어봤자 누가 알아줍니까? 딜러들이여 전진하라!
자유토론 시간입니다.
솔라빔은 풀포켓몬에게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태양을 기본으로 설정한 기술, 풀포켓몬을 따뜻하게 품어주는 부모님과 같은 기술입니다.
부모님을 토론에 이용하는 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부모님께 효도합시다.
이건 뭐 반박할 수도 없고.
그런데 꽃잎 댄스 이거 뭔가요? 키워준 은혜 다 잊고 밖에서 나가서 춤이나 추고 있고.
그저 춤을 추는 기술이라고요?
이름부터가 꽃잎 댄스인데 춤추는 기술 맞습니다.
망나뇽의 용춤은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뭐야 뭐 근본에는 용족이니까.
용족의 근본 언제까지? 용족! 용족! 우리 풀포켓몬도 복권이 있습니다. 우리 풀포켓몬도 캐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풀포켓몬도 춤을 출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풀포켓몬을 차별할 것입니까? 풀포켓몬이여 일어나라. 풀포켓몬이여 춤을 춰라. 풀포켓몬의 해방을 외치는 기술, 이것이 꽃잎 댄스입니다.
어디에 더 공감되는지 댓글로 입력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유익한 3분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토론 끝!